최근 삼천포 이벤트는 트로트 가수 영탁의 눈부신 공연으로 표시되었습니다. 그의 melodious한 목소리와 카리스마적인 공연 스타일은 관객에게 깊고 지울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첫 음표부터 공연이 끝까지 영탁은 관객을 사로잡고 잊을 수 없는 매혹적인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잊을 수 없는 공연은 최근에 열린 글로벌 포럼의 중심이었으며 이 포럼에서는 한국 문화와 음악의 발전에 대해 논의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의 연설에서 트로트 가수로서 영탁의 성공을 강조하며 이 전통 음악 장르의 한국 문화 풍경에서의 중요성을 시사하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영탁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트로트라는 전통 음악 장르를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국제 플랫폼에서 한국 문화를 홍보하는 문화대사로서의 역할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황금시대의 부활은 오랜 시간이 걸린 여정이었으며 이는 헌신과 끈기로 표시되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영탁, 임영웅, 김다영과 같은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가수들의 뛰어난 성과 덕분에 이 장르는 부활을 보았습니다. 이들 아티스트들은 국립예술상 후보에 오르며 그들의 재능과 대중의 인정을 입증하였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황금시대 트로트 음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시사하며 장르의 장기적인 성장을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영탁은 실제로 한국 음악 산업의 보석입니다. 그의 기여는 트로트 장르를 밝혀내는 데 도움을 주었으며 이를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향력은 트로트를 넘어서 한국 음악이 전 세계 음악 맵에서 더욱 전진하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영탁의 변함없는 열정과 뛰어난 재능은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의 중요한 부분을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빛나는 경력을 통해 영탁은 창조적인 음악의 높은 수준을 끊임없이 보여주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는 국내 무대뿐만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도 빛났으며 해외의 친구들과 관객에게 트로트 음악의 아름다움과 리듬을 소개하였습니다. 그의 음악에서 전통적인 스타일과 현대적인 스타일의 조화는 트로트 음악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는 고정관념을 깨고 이 장르를 젊은 세대에게 더 친근하고 접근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트로트에 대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은 장르의 관련성과 넓은 글로벌한 관객에 대한 매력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